이렇게 숙여주는 게 아니라 가슴을 든 상태로 살짝 같이 버텨주면서 갔다가 팔꿈치 고정해서 엄지는 그대로 끝까지.
이랬을 때 약간 그 약간 엉덩이 뒤쪽, 바깥쪽. 되잖아.
응?
해놨어?
응.
응. 네. <laughs>
갑자기 본업으로 돌아와서
어, 그쵸. 오늘 어, 임산부가 할 수 있는 웨이트 운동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웨이트 트레이닝.
상체 하체 간단하게 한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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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가지?
크게 다를 거 없어요. 임산부라고 크게 다를 건 없는데 조심만 하면 됩니다.
어, 어떤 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
어, 너무 과도한 중량의 스쿼트나 아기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보,
네. 맞아요. 저는 또 자궁 경부 길이가 한번 짧아졌었기 때문에 그런 복압이 심하게 들어가는,
너무 복압이 강하지 않는 운동들로.
네. 아, 갑자기 배가 왜 튀죠?
근데 아예 안 하고 들어눕는 것보다 웨이트 하는 게 백 번 좋습니다.
음, 또? 네.
웨이트는 모두에게 좋아요.
그쵸. 아, 어, 해야 돼요, 운동은.
많이 많이 하시고. 오늘 좋은 거 맞아.
하고 안 하고가 너무 달라요. 네. 그러면 오늘 먼저 어떤 거부터 해볼까요? 상체, 하체, 어떤 상체부터.
상체 먼저 하시죠. 고.
네. 이거는 뭐죠?
이건 이제 어, 우리 소리가 능형근이랑 <laughs> 등 가운데 쪽이 많이 약하기 때문에 가운데랑 여기 상완골 전방을 때문에 후면이 안 좋기 때문에 이 밴드를 케이블을 이용해서 밴드를 찢어주면서 가슴을 펼치는 느낌을 할 거예요. 앞으로 나란히 이렇게 케이블이 늘어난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손을 밖으로 찢으면서 몸이 W자 되게, 그렇지. 다시 앞에 쭉. 그렇지.
맞나요?
팔을 돌리면서 벌리면서 찢어주는 거예요. 그렇지, 맞아요. 바닥을 지지하고 케이블 로우를 할 거예요.
네.
여기서 그렇지. 알아서 세팅 너무 잘 된다. 여기서 가슴만 살짝 들어놓은 느낌.
네.
그래서 팔을 먼저 구부리는 게 아니라 어깨가 먼저 뒤로 와주면서 가슴이 펼쳐지는 느낌.
응?
어, 좋아. 이때 딸려갈 때, 네, 이렇게 숙여주는 게 아니라 가슴이 든 상태로 살짝 같이 버텨주면서 갔다가 어깨가 먼저 와주고, 어깨가 먼저 와주고 손이 올수록 가슴을 더 피는 느낌.
그리고 이렇게 버티나요?
그렇지. 가슴을 펼쳐서 헤드에다가 등을 기대고 덤벨 잡고 들고 어깨가 불편하니까 숫자가 앞을 보게.
아.
여기서 그대로 만세하면서 가슴을 모아줘. 다시 내릴 때 다시 가슴 들어.
근데 약간 왜 그 저기 등 그 능형근 쪽도 효과가 날까요?
음, 맞아요. 거긴 길항근이어가지고 어, 앞쪽 가슴 운동이나 어깨 운동을 할 때 이쪽 반대쪽 근육이 작용을 합니다.
그럼 이거 뭔가 운동을 하면은 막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
누를수록 가슴 살짝 든다.
제가요?
하체는, 하체는 알아서 잘하잖아요.
아, 이걸 설명을 하라고요?
하체는 알아서 잘하니까.
어, 이거는
이건 어디 운동이죠? 제일, 제일 좋아하시는 운동 아닌가요?
아, 네, 햄스트링 운동이에요.
음, 네.
이게 뭔가 자극이 되게 좋고, 그 여자들은 뒤에 그 흐물흐물살 그 극혐이잖아요. <laughs> 아, 어쨌든 셀룰라이트 막 자글자글하고 엉덩이 밑에, 그러니까 엉덩이 밑에와 허벅지 경계선이 없는 약간 이렇게 수-, 그 부위, 그 부위와 허벅지 뒷 라인을 되게 예쁘게 만들어주는 운동이에요.
셀룰라이트. 햄스트링. 음.
어, 그래서 저는 이걸 좋아합니다.
네, 좋아요.
이거는 뭐 그냥 간단해요. 음, 일단 너무 뒤로 빠져있지 않고 살짝 요게, 요게 여기 무릎 살짝 위에 약간 걸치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고, 이렇게 딱 걸쳐 있고 일자로 해주신 다음에
그렇지. 허리가 꺾여지면서 뜨지 않게 허리를 잡아놔.
음, 딱 일자를 잡아주고,
그렇지. 패드에 허리 전체가 붙어있는 느낌을 계속 주고.
어, 이거를 약간 종아리 힘을 최대한 줄이고 허벅지 뒤쪽으로만 쓴다 라는 느낌으로.
복근 내려갈 때 발 정렬이 밖으로 돌아가면은 종아리의 힘이 상당히 많아지, 많아집니다.
이,
너무, 네, 맞아요. 그렇지. 지금처럼 여기 요 부분이 이렇게 딱 걸릴 정도 가고 등이랑 허리 있는 데가 딱 붙을 정도.
어, 음, 등량.
얘도 마찬가지로 네, 십일자로 정렬 맞추고 발을 이렇게 살짝 걸어 잡아요. 발목으로. 그렇지. 발목으로 패드를 걸어 잡고, 여자들이 할 때는 너무 끝까지 쥐어 짜는 느낌보다는 얘를 올리면서 다시 여기를 살짝 띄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살짝 거기까지만. 어, 너무 지금도 많이 올리는 거야. 여기서 살짝 들어 올리는 느낌. 그렇지. 그래서 여기보다 여기 느낌이 많아야 돼. 살짝
근데 지금 약간 여기가 더 많이 오는데?
무릎을 이렇게 든다는 느낌. 지금은 짜고 있어. 지금도 요렇게 드는 느낌.
아, 그러니까 이게 배에, 어, 아, 힘이 안 들어간다니까?
어, 그지. 그 배 때문에 아마 안 될 거야. 음.
맞아. 그러면 배가 그 뭉치는 느낌이 들어.
어, 그럼 어, 네.
배, 이거는 아우타이죠.
네.
어, 허리를 다 붙이고. 원래는 뭐 약간 막 숙여서도 하고, 어, 막 완전 여기, 여기까지 숙여서도 하고 하는데, 음, 지금은 그냥 최대한 허리를 펴고 엉덩이를 끝까지 붙여서.
그죠, 그죠. 음, 맞아요. 자극 범위가 다르지, 다르지만 정석. 그렇죠. 있는 거예요. 원래 이제 복근을 잡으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힘이 잘 안 들어가니까.
이랬을 때 약간 그 약간 엉덩이 밑쪽 바깥쪽 쪽이 옵니다.
맞아요. 네네네. 앞돌기 하나씩.
딱 걸렸을 때 주사 맞는 느낌이 있어요. 딱 거기까지. 그리고 천천히 돌아오고.
다시 돌아오는 걸 버티는 느낌. 엉덩이에서 돌아오는 느낌.
아, 네, 운동 간단하게 세 동작씩만 하니까 일찍 끝나네요.
운동 끝!
음, 되게 엄청 움직이고 있어.
무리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그냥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상체 하체 나눠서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좀 피곤하면은 운동을 쉬고 있어서 컨디션 괜찮고 좀 이렇게 운동할 힘이 있을 때 이렇게 나와서 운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네, 저희는 이제 오빠 퇴근.
끝!